직무지식입니다. 직무지식. 직무적합성을 아는 거, 지원 조직에 대한 이해, 군대에 대한 이해를 하는 거냐, 육군이냐, 해군이냐, 공군이냐, 해병대냐, 특성이 완전 다릅니다. 저는 공군 장교 출신이지만은, 국방부에서도 근무하고 뭐 이러다 보면 육해 공군 해병대 같이 합동 근무도 하고 뭐 이런 경험들이 있는데 정말 차이가 많습니다. 뭐 이런 부분들 본인이 지원한 군에 대한 그 군 직렬, 군 뭡니까? 군에 대한 어떤 육군이나 해군이나 공군에 대한 그런 특성들을 좀 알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지원 직무입니다. 정보냐, 군사 정보냐, 기술 정보냐, 뭐 이것도 좀 다릅니다. 완전히 좀 다릅니다. 거기다가 군수냐, 행정이냐, 뭐 이런 것들 따라서 뭡니까? 전문성이 좀 다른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뭡니까? 1차 필기시험의 과목도 다르잖아요. 그죠? 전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지원 직무에 관련된 경험들을 좀 갖고 있어야 되고요. 지원 직무 수행에 대한 유리한 성격, 꼼꼼함이 필요한 그런 직렬이 있고요. 성실한 직렬이 필요하고 있고요. 뭐 정직한 게 필요한 직렬이 있고요. 용맹한 게 필요한 게 있고요. 저돌적인 게 필요한 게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뭡니까? 지원한 직무 수행에 유리한 성격들이 다 다릅니다. 그런 부분을 좀 얘기하셔야 될 것 같고, 지원 직무 수행을 위한 자세들, 자기의 의지, 열정, 의지와 열정들, 뭐 이런 부분들을 쭉 얘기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나와 있던 기출문제, 지난 뭐 10년, 20년 동안 나온 기출문제라든지, 뭐 그 다음에 예상 문제들을 가지고 관련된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이런 문제를 뽑아서 예상 답변을 만들어서 반복해서 연습하는 이게 면접 준비 과정이고, 4주면은 충분합니다. 4주면은 충분합니다. 아, 저는 면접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.